막 도착한 교육 아티스트 정진영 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재미있는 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정식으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AI로 강해지는 감성지능 소통의 교육을 맡은 교육아티스트 강사 정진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지금 네, 호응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많이 웃었기 때문에 호응 안 하셔도 되고요. 일단은 AI가 확실히 AI가 지금 사람들이 AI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여러분들 가장 기본적인 토대에서 파생될 수 있는 거를 제가 준비했고요. 여러분들 삶에 그리고 여러분들 하시는 일에 바로바로 저희가 실전에서 쓸 수 있는 것들을 제가 들고 왔기 때문에, 자, 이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 이 세 가지가 여러분들한테 정보보호를 맞는지 아니면 제가 변화구를 던져서 좀 변화를 줘야 되는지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지금부터 성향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한 번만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네. 여기 너무 잘 웃는다. 여기만 보고 할 거예요. 여기 너무 잘 웃는다. 여기 너무 무서워요. 여기 국회의원이신가 봐. 어디 출마하시나요? 정장을 딱 입고 넥타이를 목 졸리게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저를 바라보시면서 AI 교육인데 AI로 여러분들께 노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노래 하나 듣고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깝지 않은 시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항상 믿어주시는 오늘 이 자리를 초대해준 김성희 간사님.
그래서 대충 제가 어린이집이 어떤 키워드 사람들이 얼만큼 검색하는지를 좀 검색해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블랙키위로 검색을 하면 그냥 나와요. 보면 어린이집 한 달에 이제 네이버 기준으로 검색하는 사람들, 가족센터부터 시작해서 이 정도 검색을 한다. 그리고 이거 50 플러스 50 어디 계시나요? 계시나요? 네. 거기, 네. 20번 제가 검색했습니다. 제가 검색했어요. 이 많은 걸 검색할 수가 없거든요. 제가 검색했습니다. 20번을. 자, 찾으려고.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뭐냐면 검색했을 때 파생되는, 자, 보면 긍정, 파란색은 긍정이고 빨간색은 부정이고 노란색은 중립이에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게 키워드 파생입니다. 뭐 어디 어린이집이나 가족은 안전하다, 뭐 좋아한다, 가능하다, 해결됐다, 이런 사람들이 키워드를 가지고서 여러분들한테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진짜 합니다. 진짜. 자, 우리 AI 얼마나 하세요? AI 혹시 이제 AI 안 쓰신 분이 없죠? 그래서 요즘에 질문을 바꿨어요. AI 몇 개 쓰세요? 간사님 몇 개 쓰세요? 하나도 안 쓰세요. 몇 개, 두세 개 이상 쓰시는 분 계십니까? 두 개. 어떤 거 쓰세요? 제미나이, 챗GPT. 또 다른 거 쓰시는 분 계실까요? 지금 나와 있는 AI 프로그램 개수와 사이트 개수가 3,000개래요. 이 많은 것 중에 나에게 맞는 걸 찾아서 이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요한 게 뭐냐면 GPT 제미나이 돈 주고 안 합니다. 데이터 케어 들어가셔서 사진 찍으세요. 오, 팬미팅. 오케이. 오, 팬미팅. 자, 데이터 케어 들어가서 들어가면 모델 개선 있습니다. 이거 꺼주세요. 그러면 못 가져가요. 여러분들의 정보를 못 가져갑니다. 가져갈 수가 없어요. 이거를 켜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얘기하는 모든 정보를 다 가져가서 여러분들이 GPT의 발전에 이바지하고 계신 거예요. GPT 맞춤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여기 나와요. 네, 요거 설정하시면 됩니다. 네가 주는 모든 정보의 출처를 공부해라. 출처를 공개를 해라. 그렇게 해야지 얘가 거짓말을 되도록이면 최소한으로 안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 2025년에 어떤 키워드인데 내가 물어보는 거에 의해서 2005년 정도는 예측을 하고 나에게 도움될 수 있는 조언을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남기세요. 중요한 건 뭐냐면 제미나이도 업그레이드 있죠? 무료입니다. 저 제미나이도 여러분들 개인 맞춤 하시나요? 하셔야 됩니다. 여기 추가해서 적으시면 돼요. 똑같이 GPT 썼던 것처럼 똑같이 적으시면 돼요. 제미나이도 출처 얘기하셔야 돼요. 보면 여기 누르잖아요. 여기 짝대기 있어요. 누르면 대답 재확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기 어렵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보기 어렵죠? 이 많은 걸 어떻게 읽어요? 근데 AI가 여러분들 쉬우라고 뭘 만들어 놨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죠? 만들기 있죠? 여기 있죠? 만들기 있죠? 웹페이지랑 인포그래픽을 만들면 여러분들 편하게 그림만 넣어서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미 연구한 거를 다 읽을 필요 없이 요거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퀴즈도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거 나온 거로 퀴즈로 또 만들어줘요. 제미나이는 무료. 근데 나노 바나나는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위해서. 그냥 이거 제 사진이거든요. 이렇게 하나 올렸어요. 그래서 프로필 하나 만들어달라 했더니 얘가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장난하나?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뭐 대답도 안 했어요. 안경이라고 적었어요. 안경. 그러니까 안경을 딱 만들어줘요. 그리고 제가 배경은 카페 했더니 카페로 만들어줘요. 자, 이게 나노 바나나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몰빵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상 만들기 어렵죠. 상상 들어가서 여러분들 밑에 있죠. 뭐 꼬마애들이 걷는 거, 뭐 꼬마애가 뭐 어디 시골을 뭐 걷던지 아니면 도로를 걷는 걸 만들어줘 이러면 이거 만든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인물은요.
팟캐스트를 만들었어요.
스스로를 교육 라고 부르는 정진영 님입니다. 여러분이 공유해주신 자료들, 어우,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자, 우리 10분만 쉬겠습니다. 5시 5분까지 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르시는 거 저한테 오시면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 5시 5분까지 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